안녕하세요. 아빠매너티입니다. 월배당ETF 타이거 미국테크탑10 타겟커버드콜 3월 배당금 배당일과 주가 정리해보겠습니다. 구성 종목을 보면 비중과 순위가 2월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대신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순위가 바뀌었고 넷플릭스가 큰 비중으로 늘었어요. 마이크로소프트와 넷플릭스를 제외하고는 비중이 모두 줄었습니다. 기술주들이 모두 큰 하락을 겪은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상대적으로 하락이 덜했고 경기 침체 시그널과 트럼프 정부의 강경한 관세 정책에도 넷플릭스는 경기 방어주 성격으로 주가 방어가 잘 되고 있는 것이 비중 증가의 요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3월 배당금은 106원으로 2월 대비 14% 감소했고 24년 3월보다 15.2% 증가했네요. 배당 기준일은 3월 14일이고 배당일은 3월 18일이에요. 올해 누적 배당금은 348원이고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2.8%입니다. 월별로 보면 주가가 계속 하락세를 타며 1.3만원대도 깨지면서 1.2만원대까지 오게 됩니다. 상위 종목과 한 달간 주가 흐름을 비교해보면 마이크로소프트만 5%대 하락을 보이고 나머지 종목은 10% 이상의 하락을 보여줬습니다. 애플의 경우 3월 9일까지 주가 방어가 잘 된 편이었는데 3월 10일부터 홀로 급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우선 AI 시리 업그레이드가 지연된 것과 함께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으로 중국의 제조 비중이 높기 때문에 수익성에 타격이 클 것이라는 평가 때문이에요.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방송에서 경기 침체가 있더라도 관세 정책을 강하게 밀고 나가겠다는 말에 전체적으로 타격을 받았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는 왜 하락폭이 적은지 찾아봤는데 제 의견은 6개월 동안 주가 흐름상으로는 하락폭이 가장 크더라고요. 내릴 만큼 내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미국의 관세전쟁 도발에 보복에 재보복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전 세계가 혼란이 가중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. 대화의 여지는 남아있다고는 하는데 국가 간의 기싸움이 장난이 아닌 듯합니다. 트럼프가 자신이 공약한 것들을 이행하기 위해 관세를 포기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적당한 선에서 진정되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